시작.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파워드 믹서에 대해서 마이크 에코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간단한 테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는 엠알엑스 이십이라는 휴대용 마이크를 연결한 상태고요. 제가 마이크를 켜서 음악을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하나 둘 마이크를 테스트합니다. 현재 이 목소리는 에코가 없는 상황입니다. 제가 에코를 좀 넣어볼게요. 하나 둘 마이크를 테스트합니다. 하나 둘 셋, 하나 둘, 하나 둘 셋, 마이크를 테스트합니다. 하나 둘, 하나 둘, 마이크를 테스트합니다. 느끼셨겠지만 지금 에코가 상당히 많이 들어간 상태거든요. 이 상태에서 반주기를 재생해서 같이 듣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하나 둘, 하나 둘 셋, 하나 둘, 하나 둘 셋, 마이크를 테스트합니다. 하나 둘, 하나 둘 셋, 마이크를 테스트합니다. 하나 둘, 하나 둘, 아, 아, 마이크를 테스트합니다. 하나 둘, 하나 둘 셋, 하나 둘, 하나 둘. 현재 저희는 에코를 상당히 많이 넣으니까 목소리는 깔끔하게 들리진 않을 거예요. 하지만 노래를 하거나 할 때 음악과 같이 들으면 풍부한 음이 상당히 많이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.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하나 둘, 마이크를 테스트합니다. 하나 둘 셋, 하나 둘, 하나 둘 셋, 마이크를 테스트합니다. 하나 둘, 하나 둘 셋, 하나, 하나 둘, 네, 마이크 테스트합니다. 네, 보시다시피 현재 이 장비는 일반 파워드 믹스와 다르게 에코 기능이 상당히 풍부합니다. 이 장비 사용함으로 해서 다른 에코 챔버나 리버브 기능을 별도로 사용 없이 노래하셔도 충분히 원하는 에코 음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. 이것으로 파우더 믹서에 대한 에코 테스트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